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소액 매수 의견에서 이제 적극 매수 의견으로 바뀌려는 주식입니다. 저평가 받는 성장 배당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주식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매출액은 지난 5년 동안 상승 추세였습니다. 무려 2.18배 상승하면서 2배 넘는 상승을 한 셈인데요. 그리고 2022년이 제일 높은 매출을 기록했지요. 하지만 2023년에는 매출이 보합 추세가 됩니다. 2024년 예상 매출도 보합 추세이지요. 성장이 끝난 걸까요? 아무튼 5년 연속 영업이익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4%에서 11% 사이로 크게 좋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나쁜 수준도 아닙니다. 일단 재무제표는 좋다고 볼 수 있지요. 5년 평균 ROE는 무려 20%가 넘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일까요? 그리고 부채 비율은 100% 이하로 좋습니다. 유보율도 3년 동안 상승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이 주식은 좋은 재무 안정성을 가진 주식 같아 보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비에이치 주식입니다. 최근에 52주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딱 한 달 전에 분석했던 종목입니다. BH는 전자장비와 기기업종에 속해 있는데요. 2017년 주가 상승 이후에는 주가가 보합 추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고 시가총액은 5천억이 넘는 중형 주식입니다. 재무제표도 좋습니다. 재무 안정성도 좋습니다. ROE도 10%가 아니라 20%가 넘을 정도로 좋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고점 대비 50% 하락합니다. 황금거북이는 비에이치 한 달 전 분석에서는 어떤 투자 의견을 제시했었을까요? 한 달 전 BH의 주가는 17,500원입니다. 참고로 현재 주가는 17,000원 아래로 내려간 상태인데요. 한 달이 지난 기념으로 분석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바뀐 상태는 아닙니다. 이 점을 참고해 주세요. 그래도 비에이치 주식에 대해 17,500원인 상태에서도 별점을 8점이나 제시합니다. 나쁘지 않습니다. 황금거북이가 매수하기 시작하는 점수가 7점 후반이거나 8점부터이니까요. 거기다가 실적 부진에 목표 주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이런 목표가 하락 리포트는 황금거북이의 투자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재무제표가 좋은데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오면 아주 고맙지요. 물론 다음 뉴스에서 비에이치 제2의 도약 준비라는 제목을 보니 조금 더 빠질 수 있다는 걸 암시하고 있었네요. 2024년 2월 25일 분석할 때 보았다면 소액 매수 의견을 드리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런 뉴스가 아직도 있다면 조금 더 주가를 내리겠다는 뜻입니다.
언론에서도 이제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르나 봅니다. 클릭 이 종목 뉴스를 올리는 아시아 경제 뉴스를 보겠습니다. 2024년 2월 20일 BH는 4분기 실적이 추정치를 하회한다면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냅니다. 그리고 6일밖에 안 지났는데요. 또 클릭 이 종목 뉴스를 올리는 아시아 경제입니다. 비에이치 제2의 도약을 준비한다네요. 같은 뉴스 기관에서 다른 의견을 냅니다. 겨우 6일이 지났는데 뭔가 특별한 일이 생길 시간도 없었을 텐데 말입니다. 아무튼 BH는 2020년부터 반도체 시장에 관심을 받으면서 최고 주가를 기록합니다. 2022년 최고점이 33,900원인데요. 물론 지난 6년 동안의 상승 지지선인 28,000원을 넘어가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고평가 구간이라고 보고 있지요. 그럼 6년 동안 하락 지지선은 얼마였을까요? 바로 14,500원입니다. 14,500원에 더 가깝다면 저평가 구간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비에이치 주식을 보겠습니다. BH는 업종 평균보다 PER이 낮은 상태입니다. 특히 2021년부터 실적이 좋아져서 그런지 지난 3년 동안 PER은 10배 이하였습니다. 지난 5년 기준으로 보아도 저평가 구간이지요. PBR은 어떨까요? PBR 역시 0.85배를 기록합니다. 2019년에는 2배가 넘었고 2021년에도 1배가 넘었던 PBR입니다. 지금은 주식가치보다 자산가치가 더 많습니다. 또 5년 기준으로 보아도 지금이 제일 저 PBR 구간이지요. 황금거북이는 비에이치 주가가 지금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봅니다. 좋은 재무제표의 52주 최저가 수준의 주가이며 저 PER, 저 PBR 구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최근 주가의 하락은 2023년 실적이 보합으로 마감되었기 때문이죠. 2024년에도 실적이 당장 상승할 것으로 보이지 않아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평가 구간에서 담아둔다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배신할 수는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좋은 수익을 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황금거북이의 비에이치 주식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에서 매출이 보합만 아니라면 더 좋은 점수를 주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익도 잘 기록하며 부채 비율도 낮고 주가도 52주 최저가 수준이지요. 배당은 3년밖에 안 주고 있어서 연속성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다만 성장 주식이라서 배당 성향이 높지는 않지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본다면 PER과 PBR은 저평가 구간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는 산업에 있고 ROE도 높은 주식이죠. 황금거북이는 비에이치 주식에 대해 별점 8점의 소액 매수 의견을 제시합니다. 쓰고 보니 적극 매수 구간으로 아직 안 내려갔네요. 아무래도 제가 비에이치 주식을 소액 매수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을 참고해 주세요.
평소에 분석을 길게 했는데 주주총회도 참석하고 여러가지 정보를 정리하느라 이번 비에이치 후속 분석 정리는 내용이 짧습니다. 그리고 다시 중국에서 최종 논문 발표 관련해서 작업을 해야만 합니다. 저에게 하루가 2시간씩 정도만 더 많았으면 좋겠네요. 새로운 걸 배우는 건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재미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당 주식을 분석하는 것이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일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분석하고 투자하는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